짐 다 쌌어? 7군에 있는 병원이지?
FBI. FB인가?
이따 검사 받는 거 안 무서워?
무서워. 저번에 그러니까 눈까지 찌르던데. <laughs> 아, 진짜 눈 빠질 것 같았어, 나 진짜.
저번에 하늘 울었잖아.
아니, 울지는 않았어.
그 나 영상 있는데 공개해도 돼?
울었어. 아니, 눈까지 찌르는데 어떻게 안 울어? 눈을
<laughs> 공개해도 돼?
울었어, 미안해.
이제 한국 가면 한 몇 달 동안은 베트남 음식 못 먹을 거 아니야.
그러네.
뭐 먹고 싶은 거 없어?
오빠, 나 오랜만에 반미 먹고 싶다.
응?
반미. 반미도 이제 못 먹을 거 아니야. 갈까요? 그렇지.
이거 찍으면 돼?
어, 일단 돼. 하고서 여기다가 내 정보가 그럼 뜰 거야. 그럼 난 안전한 사람이라는 게.
Bây giờ chị test cái này có cần gấp không?
Dạ có, tại vì mai mốt đi rồi.
Mai mốt đi rồi hả?
Dạ dạ.
내일 결과 나온대?
그 가격이 다르대. 2시간에서 4시간 나오는 거 결과가 있고, 8시간에서, 아니, 12시간에서 14시간, 그래서 가격이 다르대. 그러면은 더 빨리 되는 게 더 비싼 거야.
다녀와. 오래 걸려?
조금 걸릴 것 같아.
검사 받았어?
아직 기다리고 있어. 사람이 좀 많아서 좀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어, 알겠어. 하고 있어. 나 밖에 있을게.
힘들겠다. 오빠 고생 많네.
괜찮아, 괜찮아. 하고 와. 나 밖에 있을게.
아니면 차에 있으셔,
아니, 여기 있을게. 하고 와.
고마워. 오케이.
하늘 끝났어?
나 이제 검사 받아.
어?
이제 드디어 검사 받아.
아, 이제 검사해, 여기서?
이제 계산 끝났어.
아, 나 기다리고 있을게. 했어? 왜 오늘도 눈까지 찔렀어?
아니, 이번엔 뇌까지 찔렀어. 아니, 이렇게 걸었어. 와, 이렇게 3시간, 2시간, 아니다. 한 2시간 반 정도 기다려서 계산하고 30분 만에 이제 대기해서 검사를 완료했습니다. 검사 완료.
거의 한 3시간 걸렸네?
어,
아, 근데 오래 걸리긴 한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 나. 허리 너무 아팠어.
나 근데 지금 배가 너무 고파.
나도.
나 좀 쓰러질 것 같은데?
나도.
가서 반미라도 하나 사 먹자.
그래, 나 지금 속이 막 뒤집어질 것 같아.
빨리 가자.
응.
결과는 어떻게 돼?
결과는 나도 모르는데, 아직?
아니, 결과는 어떻게 알려줘?
아, 8시간 뒤에 그 메일로 보내준대.
그럼 다시 올 필요 없네.
아, 그치, 그치. 아니, 어떻게 면봉을 뇌까지 넣을 수가 있지? <laughs>
나는 계란반미.
나도. 밤비 올라?
계란반미에 나 이거 추가. 짜범. 그 다음에 야채 많이.
그리고
이거. 한국 가면 뭐 가장 먹고 싶어?
이삭 토스트랑 엄마 갈비찜.
이삭 토스트?
근데 갈비찜은 며칠 전에 생일에 종민이가 해줘서 조금 괜찮은데 그래도 엄마 갈비찜 못 참지.
가자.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응. 아, 배고파.
먹기가 좀 불편하다.
음.
<laughs>
음. 음. 맛이 있네.
한국 가기 전 차에서 하는 마지막 데이트.
응. 처음이야, 이런 <laughs> 이색적이다.
내가 갑자기 한국 돌아간다니까 가족분들이 놀라지 않아?
그래서
어머님 뭘 하셔?
엄마한테 말 안 하고
얘기 안 했다고?
언니한테만, 작은 언니한테만 말했어.
그럼 언니는 뭐래?
언니는 빨리 오라고 하지. 아무래도 걱정이 되니까. 내가 좀 몸이 안 좋아 보이니까 걱정돼서 빨리 오라고 했어. 근데 엄마는 지금 아실 거야.
언니가 얘기했겠지?
그치?
어머니가 엄청 좋아하시겠네.
갈비찜 해주시겠지.
<laughs> 갈비찜?
응. 우리 엄마 진짜 갈비찜 새우탕은 나는 정말 우리 엄마보다 더 잘하시는 분을 못 만났어, 아직.
공항 도착하면 언니가 데리러 온대?
음, 거기 무슨 격리자용, 그 입국자? 해외 입국자용 따로 있대. 그 KTX가.
그것만 타고 가야 돼?
어.
무조건?
너 차로 거기까지 KTX까지 타고 거기서 그 칸이 따로가 있대. 또 그 해외 입국자 칸이.
아, 격리자 칸이 따로 있다고?
음. 그래서 그거 타고 내려서 그 각자 지역 거기에 보건소, 지역 보건소에 가가지고 검사를 또 해야 돼.
아, 좀 복잡하구나.
응,
공항 도착하면 언니가 바로 데리러 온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구나.
응. 검사 받고 이제 자기가 지정한 곳 있잖아.
아,
격리 시설. 2주 동안 격리할 곳. 나 또 얼타가지고 아무 데나 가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가능성 있다. <laughs> 예전에 그거 생각나네.
그 새벽 2시 비행기였는데 출발을 안 하길래 하늘아 왜 안 가 하니까 오후 2시 아니야? 하고 가볍게 비행기를 놓쳐버렸지.
근데 더 심각했던 거.
돌아온 날도 하늘아 왜 안 와? 비행기 도착 시간 지났는데 왜 안 와? 나중에
어, 왜 아직 아닌데?
비행기 또 놓쳐서 다음날 오는 클래스.
응. 아, 오빠 안녕하십니까?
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몸 좀 괜찮아? 왜 그러니 너?
내일 하늘이 한국 가요.
아 진짜?
네.
어.
아 그것 때문에 PCR 받은 거야?
네, 그래서 그거 검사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기 전에 잠깐 인사하러 온 거예요.
아유 어떡하냐. 이 시국에 아프면 안 돼 진짜.
그러니까 뭐 아픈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짐은 어떻게 싸야 될지 모르겠고.
아유
비행기표도 어제 끊었어요.
가야 돼 근데 아프면
맞아.
그래서 그냥 여기 있는 것보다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뭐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서 뭐
어쩔 수가 없어.
귀찮은.
원인이 뭔지도 빨리 검진도 받아봐야 되고.
어.
형 근데 내일부터 품명 통제라면서요?
좀 확실히 몰라. 내일 발표한대.
아, 신이랑 통이야?
아, 뉴스 기사 뜬 거 그거 확실한 거 아니에요?
어, 그거 뜬 소문이고 내일 발표하는데 지금 일단 도매시장이 다 막혔단 말이야.
어.
지금 야채값 엄청 오를걸? 아예 달랏에서 들어오는 것도 다 막고.
아, 그렇겠네. 지역 가는 그거니까.
그래갖고 지금 사재기 아니라고 정신없잖아.
아, 지금 사람들 사재기 하고 있어요?
마트 지금 뒤집어졌어. 어제 저녁부터.
아, 큰일 났구만.
그렇네.
진짜
그러면
그 소문 때문에
큰일이야. 뜬 소문 때문에. 근데 내일 발표할 거야, 내일 아침에 아마. 어제 밤부터 베트남 사람들 사재기 아니라고 지금 정신없고. 한인마트는 그래도.
나도 쌀은 사놔야겠다.
다른 사놔야지.
밥은 먹고 살아야지.
<laughs> 어, 다행이네.
그래도 집에 라면은 많아서 괜찮아. <laughs> 라면이라도 많이 사놔야겠지.
나 라면을 안 샀어, 어저께.
아, 진짜요?
아이고, 가장 중요한 거 안 샀네.
<laughs>
형, 우리 조만간 같이 김치 한번 담궈야죠.
김치 담궈야 되는데, 야, 무서워서 나갈 수 있지.
오빠,
형도 집에만 있어. 여기서만 촬영하잖아. <laughs>
지금도 몸이 안 좋아요. 지금 오래 있기도 힘들어.
들어가, 빨리. 얼른 들어가.
아, 밖에 체력이 너무 딸린다.
저희 얼른 들어갈게요, 형.
오빠 갈게 먼저.
아마 한 3, 4개월 뒤에 만나지 않을까. <laughs>
근데 가야 돼, 진짜 아플 때는. 아프지 마. 어?
오빠 잘 지내고 있어요.
어.
오빠도 아프면 안 돼.
형 꼭 빨리, 아, 빨리도 못 가겠다.
2주 격리하고 근데
2주 격리하고 가야죠.
조심하고
갈게요, 형.
갈게요, 오빠. 연락할게요.
빠이요.
<laughs> 화이팅!
창밖엔 비가 오는데 나는 목이 말라요. 새벽은 깊어질수록 더 반짝여.
안녕하세요.
어, 다들 뭐해?
다 일하고 있어요. 저희 근데 커피 받으러 가는데.
어. 아, 그래?
네.
아, 진짜? 안녕. 릴리, 오늘 괜찮아?
네. 네, 지금 괜찮아요.
괜찮아?
네.
어제 병원 갔어?
네, 어제 아팠는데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했어요.
뭐래?
저혈압.
저혈압?
저혈압.
저혈압? 왜 갑자기 저혈압이지?
몰라.
몰라?
요즘 몸에 건강 안 좋아요.
요즘 다들 아프네. 릴리도 아프고 하늘이도 아프고.
네. 네.
내일 스카이 한국 가는 거 알아?
네?
어,
왜?
아파서.
어? Ngày mai chị Sky đi Hàn Quốc hả?
응, 응.
Thiệt hả?
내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누군가 한 명이 안 먹은 것 같아. 아, 릴리 거네.
Em có rồi.
Không sao, không sao.
천사 천사.
Nhưng mà anh mới uống rồi, anh mới uống rồi. 괜찮아, 나 진짜 마셨어. 나는 그 침 모아서 한 번에 3침 되거든? 많이 마셔. 난 괜찮아.
저 양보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야, 진짜 나 진짜 안 먹어, 안 먹어.
이렇게 착한 이미지 만들면 돼요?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안 먹어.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어. 아, 장난이야. <laughs>